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아니 구독자 여러분들. 벌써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은 어느덧 구독자가 이제 700명이 넘고 유튜브 스튜디오를 보면서 하루에 구독자가 1명 내지 2명 이렇게 누적돼서 쌓아가는 걸 보니까 저 또한 정말 열심히 꾸준하게 영상을 업로드를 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이 좀 더 확고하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주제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이번에 추석 연휴가 참 길었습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가 긴 만큼 갑자기 이제 또 일상생활로 돌아와서 직장생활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사람이다 보니까 많이 조금 텐션이 루즈해지거나 아니면 조금 무기력해지거나 또 요즘같이 이제 환절기 때 이제 갑작스럽게도 이제 기온차의 온도 변화가 좀 심하다 보니까 예전보다 조금 더 피곤함을 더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자 하냐면은 좀 있으면 30일에 공인중개사 시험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27회 중개사 시험을 이제 합격을 동참을 하고 이제 바로 개업공인중개사로 이제 바로 부동산을 오픈을 했지만 31회 공인중개사 수험생 여러분들은 정말로 저 또한 마찬가지로 시험장 가는 순간순간마다 정말 많이 떨렸어요. OMR 카드를 받는 순간부터 그 수험번호를 또 이제 OMR 카드로 또 checking을 하지 않습니까? 그 부분부터 다 시험을 보고 나서 OMR 카드는 밀려 쓰지 않았나. 시험은 가답안으로 이제 채점을 해갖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라인 합격선에 합격은 됐지만 괜히 또 이제 친구들끼리 이제 술 한잔 먹다가도 아, OMR 카드 이거 밀려 써갖고 1년 또 다 버리는 거 아니야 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었던 시절이 계속 기억이 나는데 30일에 공인중개사 수험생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1년에 딱 한 번밖에 없는 시험이다 보니까 정말로 간절하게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호기심에 아, 나도 한번 응시해볼까 해서 시험장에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됐든 간에 시험 접수를 해서 아니면 1년 동안 정말 공부를 열심히 갈고 닦아서 시험장에 가서 그동안 내가 노력했던 결과를 보여주는 그런 날이기도 하다 보니까 정말 수험생 여러분들 아니면 이제 추후에 부동산을 취직을 하시거나 아니면 개업공인중개사로 오픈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정말 차질 없이 정말 꼼꼼하게 OMR 카드 checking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또 이제 시험장에 가시면 또 계산기 또 꺼내갖고 이제 또 학개론, 부동산 학개론 시험 문제 풀 때 계산기도 또 많이 쓰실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저도 부동산 학개론 시험 문제를 풀 때는 수학 문제는 아예 건들지를 못했습니다. 거의 이제 계산 문제는 이제 거의 간과하고 배제를 하고 거의 이제 다른 문제 위주로 이제 득점을 올렸던 상황이 있다 보니까 막상 또 시험장 가셔갖고 부동산학개론 문제를 딱 접해보면은 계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제가 그때 당시 시험 봤을 때는 부동산학개론이 이제 40문제 중에 계산 문제가 한 8문제에서 한 10문제 정도 나오는데 계산 문제 또 안 되는 거 계산기로 또 부여잡으면서 또 머리 아프면서 또 계산 문제 또 하나씩 풀어가다 보면은 시간을 배분을 잘해서 풀어야 되는 공인중개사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시간 낭비를 굉장히 또 많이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안 되는 문제, 안 되는 계산 문제도 포함해서 계속 부여잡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계속 공부해왔던 내가 정확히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만 꼼꼼하게 선별을 해서 득점을 하신다고 하면은 충분하게 또 합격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시험장 막상 가셔갖고 크게 이제 긴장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해왔던 1년 동안 아니면 1년보다 더 적게 공부하셨던 분들도 포함해서 긴장 안 하시고 그래도 시험장에 잘 들어가셔서 좋은 결과가 좀 얻으셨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정말 진심 있게 응원합니다. 꼭 합격하셔갖고 요즘에 이제 부동산들 이제 오픈하시는 이제 자영업자 사람들 보니까 그래도 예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나이가 좀 드신 선배님들이나 뭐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이 이제 많이 오픈을 했다고는 하지만은 지금은 조금 많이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저도 지금 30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쪽 동네를 떠나서 뭐 다른 동네 같은 경우에도 되게 젊은 소장님들도 많이 부동산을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만큼 시대가 바뀌면서 공인중개사 개업하는 시장 자체도 좀 연령대가 조금 문턱이 좀 많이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공인중개사 시험 이번 연도는 시험 접수는 끝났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혹시 32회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도 영상 보셔서 잘 준비하셔갖고 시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공인중개업소라는 이 직업 특성상 많이 궁금하신 사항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부동산을 하면은 뭐 돈을 정말 많이 버냐, 아니면은 정말 편하게 아파트나 아니면 상가, 토지 이런 공장들로만 이제 중개를 해서 그래도 직장인들보다 좀 더 괜찮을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느 자리에서 살아남기에는 다 그만한 노력과 대가가 저는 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도 부동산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조금 더 세분화하면서 정말 양심 있고 정말 신뢰로 보답드릴 수 있는 그런 중개를 해야 되는 거는 정말 기본적인 또 기본적인 거고, 남양주시 호평동에서 부동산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남양주 부동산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동산 지역 정보라든지 아니면 공인중개사 직업에 대한 장단점에 대한 정보를 구독 버튼 누르셔갖고 앞으로 피터팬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유익한 컨텐츠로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보탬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